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분수의 뺄셈을 해볼까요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뺄셈이에요, 뺄셈. 자, 그래서 밑에 있는 식을 그냥 딱 보면 3분의 2 빼기 2분의 1인데 지금 분모가 서로 다르죠. 덧셈에서도 그렇지만 뺄셈에서도 분모가 다르면 계산이 불가능합니다. 분모가 다르면 계산이 불가능한 이유는 두 개가 완전히 다른 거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조각이 똑같이 나눠져야 그 조각의 개수를 우리가 비교를 할 수 있고 더하기도 할 수 있고 빼기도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큰 빵이 있고 작은 피자 조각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 두 개를 딱 놓고 이게 몇 개야 라고 말을 해보면 이게 한 개인지 한 개 반인지 아니면 한 개하고 조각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지 되게 애매해요. 이렇게 우리가 뭔가 개수를 세거나 또는 뺄셈하거나 덧셈을 하려면 반드시 비교하는 그 대상들이 서로 같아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사탕 10개, 그러면 사탕이 10개 있다는 거죠. 비슷한 사탕들이. 자, 그래서 우리는 현재 이 상태에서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통분을 시켜줘야 돼요. 자, 통분. 그래서 옆을 보면 6으로 지금 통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3분의 2가 6이 분모가 되려면 곱하기 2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3분의 2를 곱하기 2씩 해주면 3 곱하기 2는 6, 2 곱하기 2는 4가 되는 거죠. 자, 마찬가지로 2분의 1을 분모를 6으로 만들어 주려면 곱하기 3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1 곱하기 3은 3이죠. 그래서 6분의 4 빼기 6분의 3, 즉 6분의 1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분모의 뺄셈 내용 공부를 해봤고요. 바로 이어서 활동 두 번째 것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6과 4라는 분모가 있습니다. 6과 4, 6과 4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의 일단은 최소 공배수, 항상 통분은 최소 공배수예요. 통분 6과 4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우리는 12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곱셈을 해보면 6분의 5는 곱하기 2를 해서 12분의 10, 그 다음에 4분의 1은 곱하기 3을 해서 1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. 뺄셈을 해보면 12분의 10에서 12분의 3을 빼면 이 분자들끼리 계산을 하면 되니까 10 빼기 3, 즉 12분의 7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이렇게 계산을 하고 나서 <clears throat> 분모와 분자가 서로 약분이 가능하다면 꼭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자, 밑에 있는 스스로 풀어보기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수학 시간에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